고대 근동에서는 악성 피부병은 자주 관찰되던 심각한 질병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에 대한 진찰과 처분에 대한 법률 등이 존재하죠. 당시 악성 피부병은 하나님에 의해 주어진 일종의 심판이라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을 부정하다고 말하고 진영 밖으로 격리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을 지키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하는 공동체의 거룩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죠. 또한 악성 피부병은 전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피부병으로 의심되는 순간 즉시 감금했어야 했습니다. 그 후에 환부를 진찰하고 그것이 정말 악성 피부병으로 확진이 되면 진영 밖으로 쫓겨나게 되었죠. 레위기 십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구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단순한 탈모가 사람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기에 환자를 자세히 살펴야 했습니다. 대머리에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악성 피부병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이런 경우는 제사장에게 즉시 자신의 몸을 보여야 했습니다. 제사장은 돋은 색점이 희고 불구스름한지 파악하여서 이것이 악성 피부병 여부를 선언하게 됩니다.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은 악성 피부병을 진단하는 전형적인 증상이었습니다. 레위기 말씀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은 제사장이 환자를 살피고 악성 피부병을 확진하게 될 경우 어떻게 해야, 해야 되는지에 대해 소개합니다. 환자 본인은 즉각적으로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 헤쳐야 합니다. 이는 큰 재앙이나 슬픔을 당했을 때의 감정을 표현하는 행동의 일환이었습니다. 또한 악성 피부병으로 확진된 사람은 자신의 윗입술을 가리고 사람들이 오가는 길에 있을 때에는 스스로 부정하다, 부정하다를 크게 외쳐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악성 피부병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심판의 결과라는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본문의 말씀이 여느 때와는 달리 오늘날처럼 피부에 와 닿는 적이 없습니다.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의 전염병을 막기 위해서 그들을 격리시켰다는 말씀을 들을 때 코로나의 전염을 막기 위해 격리시키는 오늘날의 상황이 겹쳐졌기 때문이지요. 물론 당시 악성 피부병으로 인한 격리와는 상황적으로 아주 다르지만 그래도 격리된 사람들의 심정을 조금은 이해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코로나와 우울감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도 생겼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에 큰 변화가 생기면서 우울감과 무기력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죠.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서 오는 외로움과 단절됨은 어쩌면 코로나로 인한 육체의 증상보다 더 위험한 정신적 질환을 유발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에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본문에서 악성 피부병이 의심되고 제사장에게 진찰을 받아 확진이 되어 격리가 되었다고 해도 이들은 여전히 누군가의 가족이고 공동체의 일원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진영으로부터 격리되었지만 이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대 근동 문헌 중에는 악성 피부병으로 격리된 사람들이 성읍이나 진영 밖으로 나가면 그곳에 예비되어 있던 집을 통해서 격리된 자들을 위한 음식을 제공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쿰란 문서 등에서도 악성 피부병 환자들을 성 밖에서 수용하는 지역을 만들어 이 환자들이 머물 수 있도록 배려한 기록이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서로 방역 지침을 지키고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심적으로는 어느 때보다도 격리된 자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야 할 때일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가 계십니까? 전화로 안부를 물어주시기 바랍니다. 별일은 없는지, 몸은 괜찮은지 서로 격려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돌봄과 관심을 통해 어느 때보다도 힘든 이 코로나의 위기의 순간이 오히려 성도들의 사랑을 느끼고 느끼는 그러한 기회가 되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관심과 사랑이 이러한 질병으로 격리되고 정서적으로 격리되고 사회적으로 격리된 자들을 주의 복음 안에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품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